칠곡 경북대학교 병원에 대구 경북권 희귀질환센터가 있습니다. 모야모야병은 무엇인가요? 모야모야병은 희귀질환으로서 뇌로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혈관의 말단 부위가 서서히 막혀서 일과성 혹은 급성 신경 증상을 일으키는 희귀질환이며 국내에서 소아뇌졸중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처음 보고되었으며 혈관 촬영 시 막힌 혈관 주변에 비정상적으로 발달된 그물 모양의 작은 혈관들이 마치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는 듯한 모양과 비슷하다 하여 일본어인 모야모야병으로 이름 지어졌습니다. 뇌혈관 질환과 함께 다운 증후군, 신경섬유종증, 결절성 경화증, 겸상적혈구 빈혈, 판코니 빈혈 등과 동반되는 경우 모야모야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모야모야병은 유전이 되나요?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가족력이 있는 질환입니다. 특히 십칠 번 염색체에 위치한 알엔에프 이일삼이라는 유전자가 연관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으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아 유전병으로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나요? 혈류 감소와 출혈 부위에 따라 모야모야병의 증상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지만 대개 두통, 경련, 편마비, 시각 이상 등이 동반되며 말이 어눌해지거나 인지기능이 떨어지거나 혹은 이상한 몸동작이나 움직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흔히 울거나 기침을 하거나 운동 후 숨을 가쁘게 쉴 때나 뜨거운 것을 불면서 먹을 때나 열이 날 때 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소아에게서는 오 세에서 십 세 사이에 주로 발생하며 성인의 경우에는 삼십 세에서 오십 세 사이, 특히 뇌출혈이 동반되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단을 받으려면 어떤 검사를 해야 하나요? 모야모야병은 뇌자기 공명을 이용한 혈관 촬영을 통해 진단받을 수 있으며 확진이나 수술 계획을 위해서는 도관을 이용한 혈관 조영술이 필요합니다. 치료 약물이 있나요? 모야모야병 진단을 받았다면 본격적인 치료가 들어가야 하는데요. 치료에 들어가게 되면 아스피린, 클로피도그렐, 칼슘 통로 차단제 등을 활용하기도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모야모야병의 정확한 원인이 알려지지 않아 근본적인 치료 약제는 없는 상황입니다.
수술을 받으면 완치가 되나요? 병 자체를 치료할 수는 없지만 수술을 통한 혈액순환 개선을 통해 뇌허혈로 인한 증상은 호전될 수 있으며 뇌경색과 뇌출혈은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모야모야병을 치료하기 위한 수술에는 천측 두동맥과 중대 뇌동맥 분지를 직접 이어주는 방법과 간접적으로 주변의 신생혈관이 자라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게 하는 방법, 그리고 이 두 개를 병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야모야병은 조기 진단과 적극적인 치료, 지속적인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발생 연령이 어릴수록 예후가 좋지 않고 질환이 더 빨리 진행되기도 하고 뇌경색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또한 치료하지 않으면 수년 내에 뇌졸중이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으며 일부에서는 뇌경색을 초래하기도 하고 인지기능의 저하 및 신경학적 결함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전문적인 치료센터에서 적절한 치료와 교육을 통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이 바로 모야모야 병입니다.